네, 정원엔시스템, 네. 종, 아, 정해, 정원엔시스예요. 시스템이란다. 정원엔시스. 네. 종목번호 공사오오일공입니다. 지지선은 일공팔공, 일공팔공, 일공팔공. 저걸로 저항 만들죠. 일이이, 일이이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어, 만약에 흘러내린다. 예, 여기서 매수하시면 되겠죠. 예, 시가를 띄워서 누른다? 그럼 여기서 매수하시되, 예, 손절은 좀 짧게 가져가시는 게 좋고, 어, 높게 잡는 케이스가 되는 거니까. 밑에서 뚫을 때는 얘기가 틀리죠. 예, 손절을 짧게 가져갈 필요는 없죠. 뚫었다는 확신 하에 누르는 거니까. 왜 그러냐면 시가를 띄우는 거는 가볍게 띄울 수가 있어요. 거래량 많이 안, 안, 어, 거래량 많이 안 싣고, 그러니까 돈을 많이 안 지불하고 띄울 수가 있다는 거죠. 이해되시죠? 점상을 가는 케이스가 돈을 많이 안 들이고 상을 띄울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. 네, 상지 건설을 보면 좋은 예시가 될 거예요. 네, 그렇게 보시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고, 그냥 요 밑으로 다시 주저앉는다? 그럼 손절하고 다시 올라타기 전까지는, 예, 관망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예, 굳이 요 밑에까지 다시 흘러내린 걸 굳이 잡아서 뭘 하겠다, 이런, 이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는 종목인 것 같고, 예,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올라타고 다시 잡으면 되는 거지 뭐. 예. 이해되시죠? 손절은 필수예요. 그리고 예, 손절 안 하시는 분들이 있는 것 같은데 손절은 필수예요. 예.